지금까지 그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가 전기차로는 돈을 벌 수 없다는 생각을 했었는데, 전기차가 돈을 더 잘 벌 수 있다라고 증명한 테슬라가 있습니다. 기존 업계 관념을 그 도요타나 폭스바겐 같은 기존의 아, 대중차 업체 최강은 물론 수익성이 좋다는 독일 고급차 업체보다도 그 높은 이익률을 내기 때문입니다. 이 지금 현재 그 독주하는 테슬라에게 적수가 없다라고 판단되어지고요. 어, 올해 일 분기 수익률이 육백오십팔 퍼센트로 급등했다고 합니다. 테슬라는 그 일 분기 매출이 백팔십칠억 달러, 순이익이 그 삼십삼억 이천만 달러 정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. 이는 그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약 아, 팔십일 퍼센트, 육백오십팔 퍼센트 오른 수치라고 합니다. 특히 그 전문가들은 그 매출에서 원가를 차지하는 비용을 나타낸 그 매출 원가율이 그 다른 브랜드를 압도합니다. 그 매출 원가율이 그 테슬라는 약 칠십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는데, 아, 도요타는 약 팔십 점 삼 퍼센트, 대한민국 현대차가 약 팔십삼 점 육 퍼센트, 포드가 팔십팔 퍼센트를 하는, 이루는 걸 보면 다른 완성차 업체보다 십 퍼센트 이상 낮은 그 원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. 테슬라가 이렇게 그 매출 원가율이 낮은 원인으로 보면, 어, X, X, 쓰리, Y로 그 차종을 단순화하고 설계 단계 및 부품 공용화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테슬라가 그 모델 S, X, 쓰리, Y로 그 차종을 단순화하고 설계 단계부터 그 부품 공용화를 하는 것이 아, 가격에 그 이익을 많이 내는 원인이고요. 또 그 기존 완성차 업체의 그 패러다임을 깬 그 기가 캐스팅의 경우, 일반 그 완성차 업체들 같은 경우는 그 차체를 주조한 후 한 오천 개 이상의 스폰 용접을 통해 이어붙이는 식으로 만드는데요. 아, 테슬라의 기가 캐스팅의 경우 그 프레스로 아, 조각 몇 개 만들어서 연결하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공정이 단순화되면서 생산 단가가 낮아졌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그 일반 배터리 업체의 허를 찌른 건데요. 중국의 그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과감하게 채택해 갖고 아, 가격을 이십 퍼센트 정도 낮게 채택을 했고, 또 가격을 수차례 인상하면서 어, 매출 원가율 하락에 도움이 됐다는 게 아, 전문적인 견해인 것 같습니다.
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판매량 증가죠. 실적을 그 뒷받침하는 그 테슬라의 미국 시장 판매량은 아, 삼십일만 사천 대 정도를 팔, 팔아서 아, 지난해 일 분기보다 한 육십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기존 내연차는 이제 전기차로 전환 시 다양한 문제가 나오는데, 사실 전기차를 많이 만들면 만들수록 경영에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높죠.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그 전기차로 선행 투자를 통해 이제는 이익 실현에 접어든 그 상황이 됐기 때문에 테슬라는 전기차를 만들면 만들수록 이익이 늘어나는 상황이라 그 경쟁사들이 그 장밋빛 계획을 이야기할 때 테슬라는 돈을 따먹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의 현대기아차가 요즘 굉장히 잘하는데요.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, 전기차 그 제조 원가와 그 에스디브이 양쪽에서 아, 지금보다 훨씬 높은 경쟁력을 확보해야 되는 그 부분이 있고요. 현대기아차가 중국 시장 재공략을 위해 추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유럽이나 미국같이 그 이미 그 자동차 시장이 선행된 곳도 어, 공략해고, 동남아시아나 그 또 인디아 또 남아프리카 쪽이나 브라질 이런 쪽의 그 새로운 시장에 현대 전기차로 승부하면 더 빠른 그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실 우리 현대기아차의 이지엠피 플랫폼도 대단한 기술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현대기아차의 그 connected 자내, 자율주행 차량 공유 이런 부분에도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가 있고요. 제가 볼 땐 현대기아차의 그 부품 공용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져 갖고, 아, 공장에서 만들어낸 부품을 전 세계로 빨리빨리 쏟아 부으면, 아, 테슬라 정도는 제 개인적으로 빨리 따라잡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꼭 달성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현대자동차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